네, 어제 오후 3시에 우리 예수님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고 운명하셨고요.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6시경에 예수님의 시신을 십자가에 내려서 무덤에 장사 지냈고, 지금 오늘은 예수님이 온전히 무덤 속에 계신 상황입니다. 아직 24시간 전체를 부활하시기 전에 그런 상태입니다. 여러분들이 그걸 아시고 오늘 하루 믿음 안에서 사시기 바랍니다. 오늘 사무엘하 18장 33절 말씀으로 자녀의 고난에서 승리하라, 자녀의 고난에서 승리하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무자식 상팔자라는 말이 있습니다. 무자식 상팔자다. 이것은 자식 때문에 근심하느니 차라리 자식이 없는 편이 걱정 없이 더 편하다는 말입니다. 그런데도 많은 부모는 자녀를 낳고 그 자녀를 양육하면서 행복을 느끼면서 살아갑니다. 자녀는 부모에게 희망이기도 합니다. 힘들 때 자녀의 얼굴을 바라보면 막 힘이 나고 말이죠. 내가 살아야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 부모로서 생각하게 되고 하죠. 저도 나이를 먹으면서 어느 날 깨닫게 된 사실이 있습니다. 이제 흔히 하는 말로 철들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아버지와 어머니는 변변한 교육을 받지 못하셨습니다. 예전엔 거의 그랬죠. 고등학교만 졸업해도 군수를 하고 그럴 때였으니까요. 그런데도 오남매를 어엿한 성인으로 키워주셨고요. 그런 부모님을 나이를 먹어서 보니까 참 부모님의 헌신에 감사하다 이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이전에는 어린 마음에 제대로 배우지 못한 부모님에 대해서 무시하는 마음도 가진 적이 있었는데요. 어느 날 저 자신이 부모님의 연배가 되었을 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떻게 우리 부모님은 배우지도 못하시고 가진 것도 없으셨는데 오남매를 키우실 수 있었을까? 부모님의 위대함이 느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도 이제 나이를 먹어가잖아요. 저도 적지 않은 나이를 먹었거든요. <laughs> 상당히 이제 좀 표정이 좀 그러신데, 저도 이제 나이를 많이 먹었다고요. 지금 반평생을 살았으니 나이 많이 먹었죠. 그러니까 부모님이 내가 초등학교 때 연세가 어떻게 됐겠다, 중학교 때 어떻게 됐다, 이게 쭉 그림이 그려지잖아요. 그러면서 지금 제 나이를 생각해 보니까 예전에 느끼지 못했던 부모님의 위대함이 느껴졌어요.
아, 부모로 살아간다는 것이 이런 것이구나 절로 감탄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절대로 착각하지 말아야 하는 사실은 우리 부모님이 많이 배우셨던 또는 배우지 못하셨던 상관없이 부모님은 위대하신 분이라는 거예요. 이 세상에 핏덩어리로 태어나서 사람 구실을 할 수 있게 해주신 분이 누구예요? 부모님입니다. 내가 무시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닌 거예요. 내가 부모님을 바라볼 때 내가 어떤 생각하는 기준이 안 된다고 느껴질 수 있죠. 그렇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부모님의 손길이 없이 우리가 어떻게 이만큼 살아올 수 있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자녀로서 부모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살아야 됩니다. 이것이 자녀의 도리예요. 아주 배은망덕한 자녀들이 많습니다. 부모님을 막 하대를 하고 심지어 연세 드신 부모님을 폭행하는 그런 자녀들이 있질 않는가 하면, 또 이 유산의 문제 때문에 부모님 앞에서 형제 자매 간에 막 싸우고 이런 자녀들이 적지 않은 것을 보게 되죠. 부모님의 자녀로 살다가 이제 장성하여서 한 아내를 만나고 결혼 10여 년 만에 딸 하나를 낳고 아빠라는 이름을 듣게 되었죠. 그러면서 느끼게 되는 점은 부모로 살아간다는 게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부모로서 살아가는 게 쉽지 않구나. 그리고 어떤 부모가 될 것인가 고민하게 되기도 합니다. 사무엘하 18장 33절은 다윗의 가정에 일어난 상상할 수 없는 비극적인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 여러분은 다윗을 생각하면 어떤 점이 떠오르십니까? 다윗 하면 여러분 나름대로 생각나는 어떤 이미지가 있을 거예요. 사무엘상 13장 14절을 보시면 자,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다. 아멘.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 하나님은 이런 다윗을 통하여 내 뜻을 이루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도행전 13장 22절을 보시면 바울과 바나바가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전도할 때 바울은 이스라엘 사람들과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에게 이 내용을 인용하면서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이 세상에서 하나님께 들었던 최고의 칭찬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 될 수 있겠어요? 나도 내 마음이 들지 않을 때가 있는데 어떻게 거룩하신 하나님께 마음이 맞을 수가 있겠습니까?
내가 이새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고 하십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의 은혜로 그런 삶을 살 수가 있었던 거죠. 저는 오늘도 이 하루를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우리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 정도의 칭찬을 들었던 다윗의 가정이 평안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린 이런 기대를 하게 돼요. 야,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마음을 가진 다윗이었다면 그 가정은 그냥 너무너무 잘 됐을 거야, 평안했을 거야, 이런 기대를 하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다윗의 가정에는 환난과 풍파가 많았어요. 그 사건의 시작이요, 사무엘하 11장에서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취하여 성적인 죄를 지음으로 시작이 됩니다. 봄이 오면 왕들은 전쟁터에 나갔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봄이 오자 자기 종인 요압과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을 전쟁터로 보냈습니다. 그들은 암몬 사람들을 무찌르고 랍바성을 공격했습니다. 다윗은 전쟁터에 나가지 않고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었어요. 왜냐하면 이제 다윗이 이제 나이를 먹은 거예요. 그러니까 전쟁터에서 나가서 싸우기에는 이렇게 그 요압과 이 군대 그 장수들이 볼 때는 아, 이제 왕은 전쟁터에 나가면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예루살렘 성에 머물러 있는 상태였습니다. 어느 날 저녁이었습니다. 다윗이 침대에서 일어나 왕궁 지붕 위를 거닐었습니다. 그럴 수 있잖아요. 잠자다가 일어나서 이제 왕궁 위를 이렇게 거닐었던 거예요. 그러다가 한 여자가 목욕하는 것을 보게 된 거예요. 그런데 그 여자가 매우 아름답게 보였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자기 종들을 보내어 그 여자가 누구인지 알아보게 했죠. 한 종이 그 여자는 엘리암의 딸 밧세바로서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라고 알려줍니다. 이제 다윗은 자신이 궁금하게 여긴 부분에 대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멈춰서 했잖아요. 아, 어느 집안의 어느 딸이고 누구 아내라는 사실을 알게 된 거예요. 하지만 다윗은 사람들을 보내 밧세바를 데리고 오게 했습니다. 밧세바가 오자 다윗은 그 여자와 함께 잠을 잤어요. 그때 밧세바는 월경을 끝내고 깨끗해져 있던 상태였습니다. 그런 후 여자는 자기 집으로 돌아갔어요. 그런데 밧세바가 임신을 한 거예요.
밧세바는 다윗에게 자신이 임신했다는 사실을 알렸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속담이 있죠. 낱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쥐가 듣는다. 이것은 아무리 비밀스럽게 한 말이라도 결국은 남의 귀에 들어가게 된다는 뜻으로 늘 말을 조심해야 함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이에요. 이 세상에서 숨겨진 비밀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어떤 얘기를 할 때 이거 너한테만 하는 얘기야, 그런 얘기를 들을 때가 많아요. 그죠? 그러면 여러분 반드시 기억해야 돼요. 거짓말인데. 여러분, 이 세상에 비밀이 있다 없다? 비밀 없습니다. 여러분, 이 정치인들이 뭐 대통령 선거든지 국회의원 선거든지 상대방 후보를 어떻게든 떨어뜨리기 위해서, 낙선시키기 위해서 이야기하는 거 보세요. 이 전화했던 그 통화 내역을 다 녹음해 가지고 말이죠. 그걸 다 그냥 막 드러내는 걸 보게 되죠. 자, 다윗이 뭘 지은 거예요? 죄를 진 거예요. 어디서 멈춰서야 했죠? 아, 어느 집안에 누구 딸이고 누구 아내였다. 아, 그렇구나. 여기에서 멈춰섰어야 되는데 그 경계선을 넘어버렸던 것이죠. 다윗은 자신의 죄를 숨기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찾습니다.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를 전쟁터에서 집으로 부르기도 해요. 어쨌든 죄를 숨겨야 되니까. 그러나 다윗이 생각했던 모든 방법이 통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아는 충성된 신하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충성된 신하의 아내와 뭘 한 거예요? 성적인 죄를 진 거예요. 이 우리아 같은 경우 보면은요, 이 다윗이 죄를 덮기 위해서 어떻게든 그 밧세바하고 잠을 자게 하려고 해요. 막 술을 취하게 하고 빨리 집에 가서 아내하고 좀 쉬어라. 이게 무슨 뜻이에요? 죄를 덮으려고. 근데 이 바보 같은 우리아가 다윗의 그 속셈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아우, 왕이시여, 제가 어떻게 우리 전우들은 지금 전쟁터에서 싸우고 있는데 제가 아내하고 집에 가서 잠을 자겠습니까? 그러니까 나중에 이 다윗이 막 조급해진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결국 군대 장관 요압에게 전령을 보내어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를 전쟁터에서 죽도록 만듭니다. 아주 죽이도록 만드는 거예요. 의도적으로. 다윗은 자신의 충성된 신하였던 우리아를 죽이는 살인교사죄를 짓습니다. 한순간의 육신의 정욕으로 인하여 다윗은 밧세바와 간통죄를 지었고 우리아를 의도적으로 전쟁터에서 죽이는 살인교사죄를 지었던 거예요.
우리나라가 이 간통죄가 없어졌습니다마는 이 나라가 망하려고 하는 거예요. 아주 그 죄가 없어져 가지고 막 은혜 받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고 그래. 레위기 20장 10절에는요, 간음한 두 남녀는 반드시 죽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물론 세상 법을 우리는 무시하지 않아요. 세상 법도 우리는 존중해야 됩니다만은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의 삶의 기준은 엄밀하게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의 기준이 되는 거예요. 아멘. 성경은 간통을 죄라고 규정하고 절대 그 죄를 짓지 말라고 합니다. 또한 레위기 24장 17절에서 살인자는 반드시 죽이라고 하였어요. 이 살인교사죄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다윗은 한순간에 이 두 가지 죄를 지은 거예요. 어떤 사람인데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인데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이 어떤 사람입니까? 누구보다 하나님을 경외했던 사람입니다. 우리가 애송하는 시편 23편을 지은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죄 앞에서는 다윗도 무기력했던 거예요. 육신의 정욕은 하나님의 사람을 죄의 노예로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우리가 죄를 다스릴 때는 죄는 우리 아래서 우리가 마음껏 다스릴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 죄가 나를 어떤 이유에 의해서든지 지배하게 되면 그때부터 우리는 그 죄에 끌려다니게 됩니다. 여러분, 이 소도 그렇거든요. 소도 이렇게 몰아보면은 소를 뒤에서 이렇게 몰잖아요. 그러면 막 이 성질 고약한 소 같은 경우는 말이죠, 막 길길이 뜁니다. 근데 앞에서 탁 뭐라 그래, 그걸 딱 잡고 하면은 아주 꼼짝을 못해요. 죄도 똑같은 속성을 갖고 있다라는 것이죠. 사무엘하 12장에서 하나님은 선지자 나단을 보내서 다윗을 책망하시죠. 다윗은 자신이 지은 죄에 관하여 철저하게 회개합니다. 하지만 죄의 값을 지불하게 돼요. 따라합시다. 죄의 값을 지불하게 된다. 하나님은 다윗이 지은 죄에 관하여 그가 하나님을 업신여긴 것이라고 말씀하세요. 오늘 우리 여기 청년들도 왔습니다마는 오늘 이 세상의 문화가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이 이혼의 문제가 참 심각하고요. 그리고 청년들 같은 경우도 뭐 살아보고 결혼하는 막 그런 이상한 막 문화로 가고 있어요. 살아보고 맞으면은 결혼하고 안 맞으면은 그냥 헤어지는 거예요.
영화 속에나 나오고 외국에서나 있었던 그런 문화가 우리나라 속에 들어오는 거예요. 특별히 우리 자녀들이 예를 들어 부모를 떠나 대학을 다니잖아요. 그럼 가서 자취를 하거나 하숙을 하거나 기숙사 생활을 한다고요. 그 어떻게 사는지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그 자녀들이. 그러니까 이런 성적인 문제에 대해서 이 사회의 문화가 너무너무 아주 타락해 가고 있다는 걸 여러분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부모로서 이 자녀에 대해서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신앙적으로 바로 이끌어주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은 다윗이 지은 죄에 관하여 그가 하나님을 업신여긴 것이라고 말씀하세요. 자, 볼까요? 사무엘하 12장 10절 같이 읽습니다. 너는 이렇게 나를 무시하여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다가 네 아내로 삼았으므로 이제부터는 영영 네 집안에서 칼부림이 떠나지 않을 것이다. 아멘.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무섭습니까? 순간의 정욕을 이기지 못하고 간음죄를 지었고 그 간음죄를 숨기기 위해서 살인교사죄를 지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죄를 완전히 숨길 수가 있다고 생각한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군대 장관 요압을 통해서 전쟁하다가 암몬과의 전쟁하다가 그냥 죽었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외형적으로 보면 그랬던 것이죠. 그러나 내면적으로는 어떻게 된 거예요? 이미 다윗과 요압 사이에 전쟁터에서 왜 그런 데 있잖아요. 가면 반드시 죽을 수밖에 없는 장소. 글리 우리아를 보냈던 거예요. 자, 누가 이걸 알고 계셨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뭘 보신다? 중심을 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다 보고 계셨던 것이죠. 모든 것이 완벽하게 처리가 된 것처럼 보였지만 하나님은 다윗이 행하는 모든 죄를 철저하게 보고 계셨습니다. 그러므로 사무엘하 18장 33절에서 다윗의 아들 압살롬이 죽은 후에 다윗이 처절하게 통곡하는 장면은 엄밀하게 보면 다윗의 죄의 값이라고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이 밧세바에게 행한 간통죄와 충성된 신하인 우리아에게 행한 살인교사죄가 하나님을 무시하는 행위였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죄를 짓는다는 건 누굴 무시하는 행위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무시하는 행위라는 거예요. 결국 칼이 다윗의 집안에서 떠나지 않게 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한 부모님의 자녀로 살았고 이제 자녀들에게 한 부모가 되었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까?
백범 김구가 애송한 시 가운데 이런 내용이 있다고 해요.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눈 내린 들판을 걸어갈 때면 그 발걸음을 어지러이 하지 말라. 오늘 걸어가는 나의 발자국은 뒤에 오는 사람의 이정표가 되리니. 여러분, 우리 실제로 그렇습니다. 눈이 많이 왔어요. 근데 발목에 잠길 것 같아. 근데 누군가가 그 눈길을 걸어간 거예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걸어가죠? 신발 버리지 않으려고 그 사람이 디딘 발걸음 그대로 따라합니다. 그죠? 마치 어린아이가 부모님 걸어간 발걸음 따라가듯이 그렇게 하는 것을 보게 되죠. 우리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우리는 부모님의 삶을 닮은 점이 많습니다. 우리 자녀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우리의 삶을 닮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겠습니까? 다윗의 한순간의 죄가 아들 압살롬의 죽음으로 나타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부모가 된다는 것이 쉽지 않아요. 다윗의 생애를 돌이켜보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고 하나님께 평가를 받았지만 아들 암논이 이복 동생인 다말을 성폭행을 하고 다말의 오빠인 압살롬이 암논을 칼로 죽입니다. 압살롬이 왕이 되겠다고 아버지 다윗에게 대항하여 반란을 일으켜요. 다윗에게 평안한 날이 없어 보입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무릎 꿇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결단해야 돼요. 내 남은 생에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자녀를 어떻게 양육할 것인지 기도해야 합니다. 시편 127편 3절에서 이렇게 말하죠. 자식은 주님께서 주신 선물이요 태 안에 들어있는 열매는 주님이 주신 상급이라. 자식은 하나님의 뭐라고요? 선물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뭐라고요? 상급입니다. 자녀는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로봇이 아닙니다. 아버지 다윗을 몰아내고 왕이 되려고 하는 아들 압살롬에 관하여 다윗은 분노하지 않아요. 참 이상하죠? 자신을 몰아내고 왕이 되겠다고 하는 압살롬에게 분노하지 않아요. 사무엘하 18장 5절을 보시면 오히려 요압과 아비새와 잇대에게 명령하여 나를 위하여 젊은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우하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요압은 다윗의 명령에 불순종하여 압살롬을 죽이는 것을 보게 되죠. 다윗의 왕권에 도전한 반군에 대해 보고하려고 달려온 전령병인 구스 사람에게 다윗이 가장 먼저 물었던 질문은 전쟁에서 승리했느냐 이게 아니에요. 젊은 압살롬은 잘 있느냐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자 구스 사람은 압살롬이 전쟁터에서 죽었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전합니다. 사무엘하 18장 33절에서 다윗은 심히 충격을 받고 성문이 있는 방으로 올라가 울었습니다. 여러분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왕의 마음이 심히 아파 문 위층으로 올라가서 우니라. 그가 올라갈 때 말하기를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내 아들 압살롬아, 차라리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다면 압살롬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였더라. 아멘. 다윗의 마음이 심히 아팠다고 성경은 증언합니다. 어찌 그렇지 않겠습니까? 자신의 왕권을 빼앗겠다고 도전한 아들입니다. 뭐가 이쁩니까, 여러분? 그러나 다윗에겐 왕권보다 아들 압살롬의 생명이 더 소중했던 거예요. 오늘 부모인 우리도 그렇잖아요. 나보다 자녀가 잘 되기를 원하고, 나는 굶어도 자녀에게 맛난 거 먹이고 싶고, 나는 못 입어도 자녀에게 좋은 옷을 입혀주고 싶은 것이 우리 부모의 공통된 마음입니다. 가슴을 찢는 듯한 슬픔을 못 이겨 성문 위에 있는 누각으로 올라가서 울며 부르짖는 다윗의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까? 왕궁을 거닐다가 목욕하는 여인을 보고 그 여인을 데려다가 성적인 죄를 짓고, 여러분, 그 죄를 짓기 전에 다윗이 이런 상황을 미리 알았다면 그런 죄를 지었을까요? 아니, 바꿔 말씀드릴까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도 모르실 거야, 아무도 몰라, 완전 범죄라고 생각하면서 하나님이 죄라고 규정한 그런 행동을 하면서 죄를 죄로 여기지 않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우리는 그 죄에 대한 정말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져야 돼요. 내가 지은 죄 때문에 우리 자녀들이 고통당할 수 있다는 사실을, 내가 지은 죄 때문에 우리 가문이 평지풍파가 일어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자녀 때문에 다윗처럼 가슴을 찢는 듯한 슬픔을 못 이겨 고통을 당하는 부모들이 얼마나 많아요. 자식이 왼수라는 말이 있어요. 동의하십니까? 자식이 왼수 아니에요? 우리 남궁순영 권사님 다니가 오늘 왔는데 그냥 무언으로 대답하시기 바랍니다. 눈빛으로 느껴집니다. 자식이 왼수. 어떻게 내가 낳은 자녀가 원수가 될 수 있겠어요? 그러나 삶의 여정에서 이런 상황이 부닥칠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그렇게 말해요. 마태복음 10장 36절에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충격적인 말씀을 하시죠. 같이 읽습니다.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아멘. 그러니까 자기 집안 식구 가운데 누구도 있어요? 자식도 있잖아요. 남편이 왼수인 사람들도 많고, 아내가 왼수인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 아내분들 착각하지 마세요. 남편만 왼수 아니라고, 아내도 왼수라고. <laughs> 부모님이 왼수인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우리는 모두 모두 왼수끼리 사는 거야. 이게 성경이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여러분, 가장 가까워야 하고 가장 사랑하며 살아가야 하는 자기 집안 식구가 나에게 원수가 된다는 예수님의 말씀이 두렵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부모로서 우리는 결심해야 돼요. 에베소서 6장 4절에서 사도 바울은 부모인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부모들은 자녀의 감정을 건드려 화나게 하지 말고 주님의 훈계와 가르침으로 잘 기르라. 아멘. 자녀를 향하여 부모가 할 수 있는 최선은 뭡니까? 자녀를 위하여 죽을 때까지 끊임없이 기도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런 것 같아요. 저도 이렇게 저희 이제 부모님이 저를 이제 성인으로 이렇게 양육해 주신 그 과정을 돌이켜 보면 지금도 어머니하고 통화하면 그럽니다. 엄마 요즘 기도 소리가 잘 안 들려? 제가 그래요. 그럼 깜짝 놀라시면서 아, 기도하고 있다고. 왜 기도 소리가 잘 안 들릴까? <laughs> 이제 이러면서 어머니하고 통화를 하거든요. 그게 뭔 얘기예요? 자식으로서 엄마 목회하는 아들 위해 기도 많이 해주세요. 또 다른 형제 자매들을 위해 기도 많이 해주세요. 그런 뜻이죠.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다윗이 성문 위에 다락방으로 올라가서 압살롬의 이름을 부르며 통곡할 때 그는 자신이 하나님 앞에 지었던 죄가 떠올랐을 거예요. 아, 내가 그때 그 죄를 짓지 않았다면 내가 그 하나님을 찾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 수금을 타면서 하나님을 찬양했던 그 깊은 영적 존재의 자리를 떠나지 말았어야 되는데 아마 그런 찢어지는 마음이 있었을 겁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죄를 분명히 용서하셨지만 다윗은 죄의 값을 지불해야만 했습니다. 어떻게 해요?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내 아들 압살롬아, 차라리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다면 압살롬 내 아들아, 내 아들아. 전도서 1장 4절에서 솔로몬이 고백하고 있듯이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정하신 때를 살아갈 뿐이에요. 아무리 자녀를 사랑해도 우리는 자녀와 영원히 같이 살지 못합니다. 이걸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는 떠납니다. 그렇지만 우리 자녀들은 우리가 떠난 그 빈자리에 여전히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부모로서 자녀가 바른 길을 가도록 이끌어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 그 어떤 것을 물려주는 것이 아니라 나를 구원해 주시고 나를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신 그 주님을 여러분 자녀에게 물려주는 부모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금도 사라져요. 은도 사라져요. 아무리 자녀를 명문대학에 보내고 그 아이가 성공적인 인생을 살아가게 한다고 할지라도 예수를 물려주지 않으면 그 자녀의 미래가 어떻게 되겠어요? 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 내 인생의 전부가 되시는 그 하나님을 자녀들에게 유산으로 물려줄 수 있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해야 돼요. 자녀와 통화할 때, 자녀를 만나 이야기할 때 우리가 전해줘야 될 건 뭐라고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어떤 자녀의 문제로 고민하고 고통당하고 있습니까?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아직 죽지 않았잖아요. 죽지 않았다는 건 뭘 말하죠? 자녀의 이름을 불러가며 기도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연약해도, 우리는 내놓을 거 없는 부모라 할지라도 주님을 의지하고 기도할 때 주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자녀의 이름을 하나님 나라의 생명록에 기록해 주시고 그들을 통하여 믿음의 명문가가 세워져 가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부모님들 되셔서 자녀의 문제에서 승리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슴에 손 얹겠습니다. 자식은 여호와의 주신 기업이요 태열매는 그의 상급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자녀를 낳고 부모가 되었고 아빠가 되었고 엄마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허물 많은 부모입니까? 그럼에도 주님, 우리가 주님을 의지할 때 주께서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의 미래를 이끌어 주시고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자녀의 이름을 불러가며 기도할 때 하나님이 부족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 자녀들의 미래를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들의 가정이 다 믿음의 명문가가 되게 하시고 저들의 이름이 다 하나님 나라의 생명록에 기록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한없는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자녀들을 위하여 눈물로 부르짖어 기도하기를 원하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